아, 가자, 가자. 와, 쉬었다. 와. 오, 너무 무서워.
와, 이 농어예요, 여러분들.
와, 우리 잡은 게.
저희가 오늘 잡은 거예요, 여러분들.
야, 광어 이만한. 야, 우리 이만한 거 하나 먹었잖아, 저번에.
걸렸다고? 저희가 잡은 광어.
와, 광어.
빨리 가야 가까이 찍지. 와, 진짜 크죠?
너무 가까이 왔어.
여러분, 광어 진짜 크죠? 광어 세 마리.
와,
저거 장대.
장대. 끝.
자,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잡았어요. 오늘 진짜 많이 잡았죠? 이게 이 광어가, 이 광어가 진짜 커요.
안녕하세요.
삼만 원. 비싸긴 하네. 저거 닦아주는데 삼만 원 달라고 하니까.
아, 진짜요? 저거 다 뜨는데요?
예.
뜨는회, 여러분들. 뜨는 회로 오세요.
아, 저기 된, 저기 네.
와, 농어.
우와, 크다.
와.
아, 그럼요. 사장님, 이게 물이 나오는 게 소금물이에요?
민물이에요, 민물.
농어 대가리 여기서 지금 안녕하고 있어. 안녕. 농어 대가리 안녕. 여러분들 인사해주세요. 농어 대가리 안녕.
아, 그러지 마.
오.
와, 기절시키고서는.
똑같아요.
어, 여, 여사장님께서 지금 회 뜨고 계십니다. 와. 사장님 회 뜨신 거 몇 년 하셨어요? 실례지만 뭐 여쭤봐도 되나요?
저는 육 년.
와. 옆에를 이렇게 먼저 치시더라고, 한 번씩.
제가 원래 이게 본업이 아니었고 미용을 했어요.
예.
미용을 했는데 우리
아.
아.
신랑이 원래 회를 횟집을 했다가 제가 이게 투입을 했는데 내가 사람 머리를 손질하다가 우럭 머리를 손질하고 있어요.
우와, 신기해. <laughs>
<laughs> 와.
와, 신기하다, 진짜, 그지?
그니까.
네.
아, 껍데기를 못 벗기더라고요, 사장님.
껍데기는 벗길 때 각도 가지고 각도.
예. 예.
각도, 각도, 각도.
앞으로 가도요?
사십오 도 각도로 밀면 돼요, 그냥.
어.
와, 어렵다. 사십오 도 각도로 밀는 어, 그.
각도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예.
진짜 그 각도로 밀기만 하면 밀려요, 그냥.
아, 밀려요?
음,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세우면
칼.
예.
끊어져. 이게 끊어지든가. 근데 이
아, 예.
아.
각도로만 쭉 밀면 그냥 벗겨져요.
아.
다르네?
그 남자들은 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한 번에 싹 뜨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옛날에 할머니들이 바닷가에서 뜨는 여자들이 좀 쉬운 방법.
아.
그래도 연약한 몸이라서 이 방법을 써요.
와.
근데 이거는 반 갈라서.
야. 아, 반 갈라서 하신대요.
반 갈라서 이렇게 해요.
예.
와, 진짜 깔끔히 딱 나온다.
그지, 그지.
대박이다. 어.
반 갈라서 이렇게 뜨고, 이게 여자들, 이제 할머니들이 뜨는 방법이지, 옛날 식.
핵심이. 예, 옛날식 방법이래요, 여러분들.
어.
반 갈라서. 와, 진짜 깔끔하다. 와.
자연산, 자연산. 야.
자연스러운 배가 이렇게 하얗면 자연스러운.
아, 배가, 예.
예. 그 양식은 얼룩이 있다고 하시더라고.
예.
예, 그쵸.
근데 자연사도 간혹 양식장에서 탈출하면 바다에서 잡힌 애들이 있어요.
네.
가끔.
아.
아.
<laughs> 양식장으로 탈출한 애들 잡히면은 자연산이야, 양식이야?
그래서, 예, 무늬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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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지금 칠십 분 보고 계신데 추천 열세 개 실합니까, 여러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희 이거 회 뜬 거 바로 먹을 거예요.
우럭도 조금, 애우럭이다, 진짜 애우럭급이다.
울어. 어.
못 잡게 되는데, 그래도.
예.
근데 원래 이거는 회로 안 먹고 탕으로 먹는데, 이거 당근은요. 근데 회로 한번 드셔봐요.
예.
진짜 맛있어요.
어.
어.
네, 한 번도 안 드셔봐서 한번 먹어보려고.
사장님, 사장님 혹시 망둥어회도 드셔보셨어요?
어, 맛있어요. 망둥어.
망둥어회 맛있어요?
네.
어.
망둥어는 회라니까.
약간 미맛하고 비슷할 거예요.
뜨는회집.
비응항 쪽에 오시다 보면 여러분들 여기 어시장 쪽에 있거든요. 뜨는 회로 오시면 우리 여사장님이 회 떠주세요 하면은, 예, 여러분들 맛있는 회 드실 수 있습니다. 회 떠주세요 해주세요. 여러분들 아셨죠? 이제 농어회, 예, 농어회 지금 비닐 벗기고 있고요. 와, 깔끔하다 진짜.
와.
오래 걸리네.
거의 다 했어요.
이야.
<laughs>
한 트럭이 있는데요, 형님? 아, 다리회예요, 다리회, 여러분들. 진짜로.
와, 이거 무슨.
날개다, 날개. 여기.
와, 갑오징어, 갑오징어회, 갑오징어회.
잘 뜯어내면 돼. 그러니까 딱 뜯어내면 저기 꼬들꼬들하게 맛있잖아요.
뭐, 안 보여? 하얘가지고.
다른 맛이라 저희보다.